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한 것이 복음이고 그것을 믿게 하기 위해서 성경을 기록했죠. 그래서 지금까지 1강은 서론으로서 복음이 뭔가에 대한 의미만 전달됐고 2강부터 해서 이제 7강까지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것을 설명한 거죠. 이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에 대해서, 우리 믿음이라는 게 복음을 믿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고 성경을 기록하셨다라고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이야기를 합니다. 참 이 본문이 굉장히 사실 중요하죠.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의 기록의 목적이지만 조금 넓게 보자면 이 성경 전체의 기록 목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거죠. 왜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셨고 왜 주셨냐라고 할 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믿게 하려고. 믿으면 어떤 결과가 오는데요? 영생을 얻는다는 거죠. 이것이 성경에 주신 목적입니다. 자, 그렇다면 좀 돌아봐야 될 게 뭐냐면 우리가 하고 있는 교회에서는 많은 일들이 이거와 같아야 돼요. 설교도 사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되는 거죠. 성경의 기록 목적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는 건데 설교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과 상관이 없다? 그 설교가 옳으냐 이 말인 거죠. 하나님은 오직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려고 모든 일을 진행하신단 말이죠. 그것 때문에 성경 주셨고. 근데 교회가 그거와 관계가 없다면 좀 고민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초대교회 설교를 이렇게 보면 그 성경의 기록 목적과 딱 부합해요. 그 대표적인 게 사도행전 5장 42절이거든요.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않았다. 쉬지 않았다. 그래서 불신 현장에서 선포될 메시지, 예수는 그리스도. 잘 믿는 성도들에게 계속적으로 선포되어야 될 메시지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설교는 정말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런 모든 바탕 위에서 신학도 그 모든 바탕 위에서 잘 세워져야 되죠. 그러나 이 바탕이, 이 가장 중요한 바탕이 빠진 설교, 빠진 신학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 상관없는 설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 상관없는 신학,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거 상관없는 많은 교회의 어떤 쌓아올린 것들, 과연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 하나 빠진 것은 하나 빠진 게 아니죠. 다 빠진 거죠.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거 빠진 것은 그냥 한 문장 빠진 것이 아니라 모든 게 다 빠진 거죠.
그래서 이제 중남미 가서 주로 많이 했던 말, 축구 선수가 축구만 못해. 그러면 축구만 못하는 겁니까? 다 못하는 거죠. 축구 선수는 축구를 잘해야 되는 거죠. 가수가 노래를 못해. 노래만 딱 못해. 그 노래, 그럼 가수 하면 안 되죠. 가끔 한국 친구들 보면 그런 친구들이 있던데, 노래를 영 못하던데, 저 정도 수준으로 노래하는 애들도 있던데, 그게 이제 아닌 거죠. 한 가지 빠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다 빠졌다는 이야기인 거죠. 양육의 목적도 결국은 양육을 왜 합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라서 제대로 믿도록 돕기 위해서 하는 거죠. 양육의 목적도, 제자 교육의 목적도, 전도의 목적도, 선교의 목적도 결국은 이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이런저런 프로그램을 하는 것이지, 프로그램 자체가 사람을 살리는 건 아니잖아요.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우리가 가장 잘 이게 매치가 안 되는 팀들 중에 하나에서 은사를 좀 받았거나 신비의 체험을 가진 사람은 사실은 이렇게 생각을 안 하거든요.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죠. 그러나 그 은사는 결국 예수를 그리스도 믿게 하려고 하나님이 주신 거죠. 방언을 왜 주셨을까요? 초대교회에. 예수를 그리스도 믿게 하려고 믿어야 될 일이 생기는데 말이 안 통하니까 하나님이 은사를 주시는 거죠. 그래서 은사 몇 개 받았냐는 둥 뭐 이런 식의, 지금 그 목사님 어떻게 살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교회에서 하는 모든 프로그램 자체도 결국은 근본적인 지향점은 이거죠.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게 하려고. 그래서 믿게 해야 되니까 돌봄이 필요하고요. 믿게 해야 되니까 기다림이 필요하고요. 믿게 해야 되니까 지금 어루만짐이 사실 필요할 때가 있죠. 어루만짐 자체가 목적이 아니잖아요. 기다려줘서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내게 그랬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나를 그렇게 살리셨던 것처럼 이 친구에도 그렇게 은혜를 달라고 기다려주는 거죠. 그게 교회 성도들이 해야 될 일인 거죠. 그때는 몰라. 그래서 기다려주는 거죠. 자, 그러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부활로 사단과 죄와 하나님의 단절된 문제와 그로 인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고 믿는 거죠. 이게 믿음입니다. 예수 믿어라고 할 때, 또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라고 할 때, 예수님이 나의 그리스도가 되셔서 십자가 부활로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고 믿는 거예요. 그게 내가 믿는 믿음인 거죠. 그러나 사실은 처음 1강부터 해서 다른 복음이라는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결국은 전 세계 교회가 그렇게 믿고 있냐라고 할 때 아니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구하는 게 많죠. 그러나 결국은 자세히 보면 결국 뭐 때문에 구하죠? 육신을 위해 구하는 거예요. 예수를 왜 믿을까요? 사람들이 처음에 자기 육신 문제 해결하려고 예수를 믿는 거죠. 근데 그건 잘못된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렇게 교회로 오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식은. 문제를 주었고 사건을 주고 불화를 주어서 교회로 오게 하고 믿는 자와 만남을 허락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러면 교회로 와서는 자신의 문제가 이 문제만 해결되면 돼 라고 생각했고, 자신의 문제가 경제 문제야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교회에 와서 설교를 들어보니까 내 문제가 경제 문제가 아니다 라고 깨달아져야 되는 거죠. 내 문제가 하나님과 단절된 문제였구나. 하나님을 몰라서 결국 이렇게 빠졌던 거구나 라고 깨달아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거구나. 어떻게 만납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누가 그리스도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는 거구나 라고 믿어져야 되는 거죠. 근데 여전히 교회 다닌 지 20년, 30년 됐는데 여전히 뭐하고 있냐면 육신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기도 자체가 나쁜 게 아니라 그가 믿는 믿음이 뭐냐면 십자가 부활이 부족하다고 믿는 거예요. 나는 이게 필요한데 하나님은 사단 죄, 하나님 단절 문제 해결에 난 관심도 없는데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 믿는다고 하는 건 어떤 의미냐면 내 모든 문제가 끝났다고 믿는 거예요. 근데 안 끝났다고 믿는 거 사람들은. 무슨 말인지도 몰라요. 그가 많은 기도를 하지만 그 저변에 깔려있는 믿음이 뭐냐면 나는 여전히 부족해, 나는 여전히 필요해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양을 채워라, 뭐를 해라, 막 자꾸 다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영 틀린 말은 아닐 수 있겠지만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게 아닌 거죠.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끝났다고 믿지 않고 끝내려고 믿어요. 아직 난 안 끝났어. 더 필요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이 왜 숭배하냐면 자기 그 육신적인 그 문제, 그것이 질병이었던 가정이었던 경제였던 그 문제 해결하려고 우상을 숭배한다고. 우상 자체가 좋아서 숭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어떤 나무를 세워놓고 절한다거나. 근데 예수를 믿는 이유도 자기 육신 문제 그거 해결하려고 새벽마다 와서 하는 이야기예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같은 거죠. 그래서 예수 이름으로 우상 숭배하고 있어요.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닙니다. 분명하게 말해줘야 돼요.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우상 숭배하는 거예요. 예수 이름으로. 성경에서 가르치는 믿음은 예수님께서 내 모든 문제를 끝내셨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죠.
자, 갈라디아 2장 20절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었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사신다라고 하는 사실. 이걸 믿는 거죠. 나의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내 옛사람은 죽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죠. 그래서 초대교회 이렇게 믿었던 사람들은 로마서 14장 7절 8절에 보면 자기를 위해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해 죽는 자가 없다. 다 끝났다고 믿는 거예요. 더 이상 내 자신을 위해서 살지도 않고 또 내 자신을 위해 죽지도 않아요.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서만. 왜? 다 끝났으니까. 전 세계 교회는 다 끝났다고 믿는 게 아니라 끝내려고 달려드는 거예요. 하나님께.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능력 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막. 고린도서 5장 15절에 바울은 뭐라고 표현했냐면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를 위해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께서 왜 죽으셨냐? 더 이상 자기 자신을 위해서 육신을 위해 살지 않게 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왜 죽으셨냐? 다시는 육신을 위해서 살지 않게 하려고. 그런데 여전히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육신을 위해서만 살죠. 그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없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자꾸 이렇게 하는 것도 결국 자기 육신적인 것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는 이렇게 하면 복이 될까 싶었어. 내지는 뭐가 될까 싶었어. 어떤 목사님이 제게 한 십몇 년 알고 지낸 목사님인데 같이 훈련도 받고 이랬던 분인데 식사를 한번 하자 그래서 식사를 하러 나갔습니다. 박 목사, 나 이제 강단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로 이제 안 하기로 했다. 뭐 하실 건데요? 그랬더니 아니 그것만 해야 안 되더라. 목회는 그래야 안 된다 하면서. 뭐 하실 건데? 그랬더니 성경은 다양하다면서 자꾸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 이제 안 할 거다 하면서. 그 사람은 십몇 년 동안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강단에서 외친 분이에요. 저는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안 외쳤어요. 왜 그 설교를 했을까요? 교회 부흥될 것 같았어. 자기 문제 해결하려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한 거예요. 십몇 년을. 그 사람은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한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아시죠. 그게 어떤 의미로 말하는 건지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건 구호가 아니라니까요. 신앙이어야 되지. 내 것이 돼야죠. 초대교회는 그렇게 믿은 거죠. 초대교회는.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의 시가 우리 시편 23편 1절에서 6절. 저는 어릴 때 교회 처음에 다닐 때 다윗이 정말로 성공해서 쓴 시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죠. 가장 어려울 때.
그렇죠? 가장 어려울 때, 죽음의 위기를 계속 넘길 때 썼던 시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부족함이 너무 많죠. 잘못하면, 잘못 걸리면 바로 활에 맞아 죽습니다. 부족한 것만 있어요, 지금. 근데 다윗은 어떻게 하나님을 믿죠? 나는 더 이상 부족한 게 없다. 그게 신앙이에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것은 끝났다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직 십자가 지실 때 다 이루었다라고 표현하는 거거든요. 히브리 10장 14절에 단번에 영원히 온전케 하셨다. 끝났다는 이야기죠. 이 말은 문제가 더 이상 안 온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자꾸 다르게 오해하는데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니죠. 그래서 이제 중남미에서 이야기를 하면 자꾸 이제 질문을 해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다 이루었단 말, 다 끝냈단 말. 문제가 너무 많은데 당장 집에 돌아가면 벌써 월세 내야지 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끝났다, 아무 문제 없다. <laughs> 문제가 태산인데 믿고는 더 많이 오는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묻죠. 그게 그 말이 아니라 문제가 안 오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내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인생을 사는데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의미죠. 어떤 여자가 어떤 남자하고 연애를 하는데 돈이 하나도 없어요. 월세 낼 돈도 없고 전화비 낼 돈도 없고. 근데 이 남자와 결혼하면서 다행히 이 남자가 부자였던 거죠. 그래서 결혼하고 나서 그러면 더 이상 월세라든가 전화비라든가 수도세가 안 나오냐면 더 많이 나와요. 함께 살다 보니 더 많이 나오네. 전화도 더 자주 하다 보니 옛날 전화하는 것보다 10배 더 나오네. 근데 더 이상 문제가 안 되죠. 더 많이 나오는데 더 이상 문제가 안 돼. 왜냐하면 신랑 대신 그와 함께 동행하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이야기는 문제가 더 이상 안 온단 말이 아니라 더 이상 문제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 문제 더 많이 올 건데? 그렇지 않나요? 갈등도 오고 그게 정상이었던 면에서요. 계속 문제가 되지 않음을 확인돼 가야 돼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9강 예수 그리스도. 9강을 굳이 만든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 다 느끼겠지만 우리가 사역하는 중간에 우리 모든 제자들과 동역자들이 교단이 다 다르고 신학의 배경이 너무 달라요. 특별히 중남미는 아프리카도 그렇죠. 좀 이렇게 우리로 따지면 어떤 오순절 계통이 많고 그래서 신학을 실제 하지 않는 목회자도 꽤나 많습니다. 우리는 구별이 안 돼요. 그럼 자기들은 똑같이 목사라고 하는데 자기들은 구별을 하더라고요. 그걸 어떻게 구별하는지 모르겠는데 목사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신학 공부한 목사고 안 한 목사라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구별하지? 난 아직도 모르겠어. 홍강희 목사한테 물었더니 대답이 좀 센차네. 그래서 잘 모르겠어 나도.
근데 그들은 공부하지 않고 목회자가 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 이제 교회가 옆에 동네에 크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기 밑에 있는 집사님을 그냥 보내서 바로 그날부로 목사가 되는 거예요. 이런 케이스들이 꽤 있어요. 그 전혀 신학 공부하지 않았던, 예를 들어서 우리 레온의 그 목사님 그죠? 호래 목사님이 그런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래서 이제 삼위일체라는 단어를 처음 꺼냈을 때 처음 들었대요. 삼위일체를. 아, 그렇구나. 아, 이거 삼위, 그래서 저 가테말라로 기억하고 가테말라에 앉아 있는데 그때 이제 수경을 데려왔는지 홍강희 목사를 데려왔는지 호래 목사님하고 사모님 와가지고는 삼위일체를 설명해 달라는 거예요. 삼위일체. <laughs> 내한테 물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래서 왜 그런 걸 묻냐 물었더니 목사가 배운 적이 없다는 거예요. 아, 그렇구나. 그때부터 알게 되었고, 여러분들 아다시피 그 휴스턴에 있는 그 목사님이 이 교회를 뛰어왔던 이유 중 하나도 그분은 양태론자잖아요. 성부 하나님이 곧 성자 하나님이고 성자 하나님이 이제 성령 하나님이죠. 한 분이, 우리는 삼위일체란 말은 한 분인데 세 분이라는 이야기거든요. 분명히 인격은 다르고 능력은 같지만 인격이 다르고 다른 분이죠. 성부 하나님이면서 성자 하나님이 계신 거죠. 그런데 한 분이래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이게 이 말이거든. 그러나 양태론이란 말은 모습만 달라졌을 뿐이지, 이게 성부 하나님이 신약의 성자 하나님으로 왔고 그 성자 하나님이 나중에 성령으로 왔다는 거죠. 그건 잘못된 거죠. 그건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근데 중남미에는 이제 신학을 안 하던 분들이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이 많이 혼란스러워하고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9강을 넣은 거예요. 제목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실제로 가로 열고 보이지 않는 제목 부제가 있죠. <laughs> 삼위일체 가로 닫고. 자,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거죠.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1장 1절 18절에 마찬가지죠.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하나님은, 이 말씀은 누구죠? 예수님이에요. 그렇죠. 3절에 그 만물이 예수님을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고 하나님이라는 이야기죠. 4절에 그 안에 생명이 있고 그 빛이 있다 그러죠. 14절에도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 드러난다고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 성자 하나님이 성부 하나님이냐? 그건 아니죠. 그렇죠? 그건 아니죠. 자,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생각해 보세요. 하늘에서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는 음성이 들렸죠. 예수님은 지금 세례를 받고 있죠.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죠.
삼위 하나님이에요. 각각이 다르지만 하나예요. 그러나 어떤 교단에서는 이 삼위일체를 사실은 좀 부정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가르칠 필요가 있겠다 싶어서 만든 교재죠. 일단 처음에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에베소 1장 3절 10절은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엄청난 축복이 주어진다는 이야기예요. 신령한 복을 그리스도 안에서 창세전에 택하셨는데 그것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자기 아들들이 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렇죠. 그 피로 말미암아 속량고 죄사함을 받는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방법이 그리스도라는 거죠. 그리스도 안에서 행하는 거죠. 골로새서 1장 13절 20절도 결국 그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는 두 번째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버지를 나타내신다. 그럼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6절 11절에 말한 대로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거죠. 이게 예수님이 하시는 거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을 때 하나님을 만난다고 표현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분이에요. 빌립이 묻습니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옵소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하죠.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계신다라고 표현하죠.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성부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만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만 만나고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1장 27절에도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은 자 외에는 예수님을 통해서 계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 성삼위 안에서 하나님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을 나타내시는, 우리로 하나님을 알게 하는 역할을 예수님이 하신단 말이에요. 그게 아들의 역할이에요. 요한복음 1장 18절도 그 이야기죠. 자, 그럼 세 번째, 나머지 읽어보시고요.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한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다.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 성부 하나님을 드러내신다. 자, 세 번째, 성령은 어떤 역할을 하시냐면 바로 예수님을 드러내시는, 예수님을 나타내시는, 예수를 깨닫게 하는, 예수가 그리스도인 사실을 깨닫게 하는 역할을 성령이 하신다. 성삼위 하나님의 역할인 거죠. 자, 요한복음 14장 26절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성령이 오면 뭐 어떤 일이 벌어지죠? 가르치신 것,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 또 너에게 말한 것 생각나게 하신대요. 예수님이 뭘 가르치셨는데요? 예수님이 뭘 보여주셨는데요? 당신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나타내셨죠. 무리로 걸어가면서 또는 설교하면서 죽은 자를 살리면서.
성령이 내게 임하니까 뭐가 깨달아지냐면 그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이게 깨달아지는 거예요. 그게 성령의 역할이에요. 분명히 성령은 다양한 일을 하십니다. 어떤 사람인 치유도, 어떤 사람이 은사도, 어떤 사람이 많은 것들을 하시지만 그 모든 것의 목적, 치유와 은사와 모든 것의 그 성령의 목적은 뭐냐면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거예요. 근데 성령 받았다고 하면서 예수를 그리스도 드러내지 않는 성령이 과연 계신가? 그게 잘못된 거예요. 그렇죠? 성령의 역사라고 말하는데 자꾸 이상하게 거품 물면 쓰러지는 것만 자꾸 성령 역사라고 하고요. 분명히 성령이 강하게 임하시면 쓰러질 수 있어요. 사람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쓰러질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역사의 목적점이 뭔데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는 거라니까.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지 않는 그 성령이 과연 성령이냔 말이에요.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전 세계 성령운동이라는 게 과연 옳은가? 틀렸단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성령은 한마디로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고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역할이 성령인데 도대체 성령을 어디에다 갖다 쓰시는지. 요한복음 16장 13절이죠. 요한복음 15장 26절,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라. 성령이 오면 누굴 증언하죠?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그러니까 성령이 내게 은혜를 주셨다고 하는 의미는 복음이 점점 깨달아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 깨달아지고 이거지. 갑자기 막 기절하고 막 그런 게 아니잖아요. 잊을 수 없는, 제가 첫 사역에선가 잊을 수 없는 사건이죠. 1시간 반을 이렇게 막 뛰더라고. 뛰는 것도 사실 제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한국에서 1시간 반 동안 이렇게 막 찬양을 뛰면서 찬송가 들고 찬송가도 하지 않고 막 이렇게 <laughs> 뛰는 걸 본 적이 없다가 갑자기 어떤 사람이 쓰러지더라고요. 이렇게 다. 그래서 받아주더라고요. 이렇게. 그까지는 좋았어. 뭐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그럴 수 있다. 근데 메시지 딱 들어가니까요. 그때 메시지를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데 김호연 집사? 유호연 집사? 네, 그 친구가 메시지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그 친구가 메시지를 할 때 집에 가셨어요. 그렇게 1시간 반을 뛰고 기절을 했거든요. 거품 물면서 딱 기절했는데 기절할 줄 사람들이 알더라고. 딱 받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딱 받으. 그리고 앉아있더니요. 메시지 딱 들어가니까 집에 가버렸어요. 그게 성령의 역사냐 말이에요. 근데 그걸 성령 역사라고 해요, 그들은. 얼마나 복음이 얼마나 오해되어 있고, 복음이 얼마나 한쪽으로 치우쳐 있고, 복음이 얼마나 자의적으로 해석되고 있는지. 얼마 전에 유튜브 동영상을 봤는데요. 브라질인데 목사님이 뒤에 줄을 매달고 쫙 이렇게 슈퍼맨처럼 날아가더라고요. 그러면서 복 받아라, 뭐 성령의 역사다, 이런 걸 하시는데, 와, 브라질답다 하시더라고요. 역시 브라질이다.
우린 또 브라질에 또 안 좋은 기억이 몇 개 있잖아요. 그래서 <laughs> 브라질, 브라질. 처음 출국할 때부터 힘들었고, 가방 잊어버리고 뭐. 근데 그런 걸 경험을 하나님이 하게 하시면서, 참 한국도 한국이지만 전 세계가 많이 복음하고 많이 이탈되어 있구나라는 걸 많이 빼저리게, 너무 가슴 아프게. 그래서 우리가 대단하다 이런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저들을 올바르게 섬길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었고, 어떨 때는 정말로 울고, 제자를 찾았을 때 지금도 몇 사람 기억납니다. 제가 대성통곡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렇게 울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게 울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울음이 터지더라고요. 왜냐면 이렇게 어렵게 제자를 찾았고 그 제자가 그 나라를 살리는 걸 보면 안 울 수가 없는 거죠. 아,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죠. 제자의 가치를 알고 이 복음의 가치를 아는 거죠. 요한복음 16장 13절에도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성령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세요. 진리 가운데로. 사도행전 1장 8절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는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은 뭐하죠? 증인되는 역할을 하게 한다. 분명히 다른 것도 있어요. 그러나 결국 궁극적인 지향점, 궁극적인 목표점은 어디냐면 그리스도를 증언케 하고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고 그리스도를 믿게 하는 게 성령의 역사이란 말이에요. 사도행전 2장 1절에 36절도 마찬가지죠. 사도행전 4장 8절에 12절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해서 뭐하죠? 그리스도를 증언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증언해요. 이게 정상적인 거죠. 그래서 성령의 은혜를 받았다, 성령의 충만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계속 이렇게 증언하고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그것이 성령의 역사인 거죠. 중남미 다니면서 가장 오해된 것 중에 하나가 성령의 역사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봐도 너무 성령의 역사가 이상하게 치우쳐 있고요. 목적지도 없고 방향도 없는, 그래서 막 찬양하다가 이게 뭘 오면 그게 성령 역사라 생각하고, 그래서 방언 막 하고 충분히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그 다음 행동들을 보면 그건 성령 역사가 아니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하거든요. 그렇게 난리를 치고는 메시지만 하면 자고 메시지만 하면 집에 가버리고, 그게 과연 성령 역사냐고요? 아니죠. 근데 그들은 그게 성령 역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요한일서 5장 6절에도 마지막 부분은요, 증언하시는 성령이시니 그렇죠. 증언하시게 하는, 우리에게 예수가 그래서 증언하게 하시는 분이 성령이라고 표현합니다. 성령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증언하게 하시고 그렇게 인도해 가고 있습니다. 왜 그럼 한 가지 물어봐야 돼요. 왜 그럼 성령님은 어마어마한 능력과 하나님이시니까 어마어마한 것들을 하실 수 있는데 왜 자꾸 그리스도만 증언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역할만 하시냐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그리스도 안에 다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그 안에 다 있다고. 내 행복이, 내 미래가, 내 자유가, 내 모든 것이 그 안에 있다. 그래서 성령은 계속 우리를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도록 이끄시고 밀고 그렇게 하시는 거죠. 내가 사는 길이 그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정말로 행복하게 주의 뜻을 따를 수 있는 그 길이 그 안에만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만 있다고. 그래서 성령님은 계속 그렇게 하시는 거죠. 알아야 될 것은 성령은 분명히 방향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방향이라는 게 있는데 성령님은 분명히 방향을 가지고 일하신다. 이 사람을 끌고 가시는 방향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을 끌고 가고자 하는 방향이 있고 그 목적지가 분명히 있어요. 이걸 다 합쳐서 우리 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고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시는 것이죠. 이런 걸 다 이제 이해한 사람이 주님, 이렇게, 주 이렇게 표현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도나이라고 할 때 이런 모든 배경을 다 가지고 하는 소리예요. 우리는 그런 배경을 배우지 않고 교회 와서 주님이라고 하는데 그 주님이 도대체 누구를 말하는지 아니, 이 모든 것을 다 이해하고 믿은 사람이 주님이라고 하는 거죠. 나의 주가 되시는 거죠.